자, 그럼 나리넷 정해영 위원님의 관심 종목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이어가야 할지 오늘도 좀 이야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떤 종목 준비해 주셨을까요, 위원님?
네, 저는 우리 바이오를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이 우리 바이오를 보면은 이제 요즘에 이제 순환매를 좀 돌아가면서 밑에 보면 오중 바닥을 형성하고 오늘 거래가 많이 되는 것은 이전 고점 대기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는 관점이에요. 이렇게 대기 매물대 소화를 한다고 하는 게 매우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현재 투자 심리도 회복되고 7박스도 잘 맞고 또 일봉도 좋고 주봉도 좋습니다. 주봉도 좋고. 자, 주봉도 보면 추세가 이번 주부터 전환이 되죠. 그럼 다음 주 발락하겠죠. 5,000원이야 4,500원까지가 항상 저가 매수 관점이 되는 것이고 물량을 확보하는 기간이 되는 것이고 월봉 상태 장기를 본다면 역시 이번 달에 내일 모레 이번 달에 끝나면은 5개월 이동표를 회복하면은 다음 달 시가야 5개월 이동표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고점을 높여나가지 않겠느냐. 근데 이런 것들은 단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바닥의 관점에서 멀리 신고가 패턴 본다. 신고가 패턴이라는 게는 올라가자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적정가가 있죠. 고래기법 1, 3, 5, 7, 9, 11이니까 5,000원 이상 5,500원이 단기 중기 매도권이고요. 5,000원이야 4,500원까지 내려올 적에만 저가 매수가 좋다. 중장기로 계속 보는 것은 유효한데 하단 추세가 항상 손절 라인 뜨는 거 참고하시고 일봉보다는 주봉보다는 일봉에서 손절 라인 뜨는 하단 추세를 잡으면 좋은데 하단 추세보다는 항상 추세 하단. 4,000원 정도, 4,000원에서 4,500원까지 내려올 가능성 없지만 4,500원 정도 내려오면 물량을 늘려나가는 전략이다. 지금은 손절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시장이 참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가는 척하다가 빼버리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종목들 매매를 어떻게 해야 할지 참 궁금하고 답답하실 텐데요. 위원님들의 고래 사냥법 어떤 종목 가지고 와주셨을지 궁금합니다. 자, 먼저 우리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 어떤 종목을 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요?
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들이 참 주가는 잘 갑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매수를 해야 될 게 있고 또 뭐 매매하는 방법을 잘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SK스퀘어를 좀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SK스퀘어는 굉장히 제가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요새 대형주 쪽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좀 권장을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인 추이 자체는 핵심은 디지털 뉴딜 정책이에요. 근데 SK텔레콤에서 인적 분할된 반도체 ICT 회사가 바로 SK스퀘어이기 때문에 앞으로 SK그룹에서는 디지털 뉴딜 정책 관련주로서는 SK스퀘어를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메타버스의 확산이 이뤄짐에 따라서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암호화폐, 대체 불가 토큰이라고 해서 NFT라는데 혁신 서비스로 확산되고 있어서 이미 암호화폐 2조 달러 넘었고요. NFT도 40억 달러가 넘어섬에 따라서 이 메타버스, NFT, 뭐 블록체인 이런 쪽에 대한 매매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동사가 메타버스, 블록체인, NFT 관련성을 띠고 있는데요. S스퀘어 2021년도 11월 29일 코빗에 900억 투자를 했어요. 근데 코빗과 협업을 통해서 메타버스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 중에 하니까 뭐 메타버스 관련주.
또 코빗 같은 경우는 SK스퀘어와 함께 글로벌 블록체인 사업도 진출할 계획이다. 블록체인 관련주. 3년간 2조 투자에 반도체 블록체인 투자 가속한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예, 그 SK스퀘어 쪽에서 역시 블록체인에 대한 투자 가속한다. 근데 블록체인 사업은 이제 SK플래닛이 담당한다고 합니다. 갤럭시 S22에 대한 개통 고객 대상으로 또 코빗, 여러 가지 이제 뭐 T우주, 피치스, NFT를 지급한다고 하니까 코빗 지갑 계정을 활용해가지고 그다음에 NFT 관련주로서 갤럭시 S20의 관련성을 띠면서 NFT 관련주로 SK 스퀘어가 한번 관심권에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3분기에는 또 SK 코인 발행한답니다. 연내고에서 상장 목표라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발행한다는 거죠. 대기업에서 최초로 암호화폐 발행한다는 것도 하나의 긍정적인 관점인데요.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위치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월봉이 5개월째이기 때문에 이번 달은 그냥 막 사는 거예요. 상승장의 양봉 속에서 왔기 때문에 위치가 신저가 속에서 한 번 어차피 반등이 나오면서 자기 전에 한 번은 돌아갈 텐데 디지털 뉴정책 핵심주로서 앞으로 꾸준한 관심은 가져야 될 것 같고요. 3주 연속 올라오면서 적삼형이 나왔죠. 현재가 적극적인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서 역시 생명선만 지킨다면 앞으로 상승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 거래가 빵 터진 저가를 저항권을 돌파하기 때문에 앞으로 방향은 뚜렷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명 정지우 의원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예, 미포사 공명 정지우 전문가 이제 중요한 종목을 또 설명드려야 될 텐데요.
예.
바닥 찾는 전문가죠. 그만큼 이 피에스케이홀딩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작년도 5월 달에 10,000원대 정도 있을 때부터 관심 있게 봤던 기업인데요. 안 떨어지죠. 죽어라 안 떨어집니다.
아, 그래요?
<laughs> 떨어지라고 고사를 지내도 안 떨어져요.
네.
그만큼 이 기업은 실적이 좀 급증했고 또 재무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요. 삼성전자 대표적인 파운드리 종목이다 보니까 신뢰감이 좀 있었던 종목이죠. 미국 지역법인의 이제 반도체 패키징 장비 제조 판매 기업을 운영하다 보니까 미국의 이제 삼성전자 대규모 증설, 파운드리 증설 직수혜주 관점에서 있는 기업이거든요. 앞으로 실적 면에서 봤을 땐 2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 대비 상당히 저평가돼 있거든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피에스케이홀딩스, 제가 작년도 아마 싹쓸이 기법 아시는 분은 여기서 5월 달에 제가 돌파 지지받을 때 아마 그때 제가 한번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안 떨어지죠. 죽어라 안 떨어집니다. 뭐 그렇게 대박은 안 터지지만 주식 투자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안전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런 기업들은 실적이 올해 작년도 최대 실적 기록하고 올해도 더 최대 실적 나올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싹쓸이 기법, 운 좋아서 한두 개 대박 터지는 종목 이게 포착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수십 개 굉장히 많죠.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신뢰하는 거죠. 뭐 운이 좋아서 테마형성돼서 또 급등할 수도 있고 한 개 또 급등할 수도 있고, 그런데 역시 확률적으로 수십 개 많아야 되겠죠. 올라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 제 종목들은 보면은 꾸준하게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에스케이홀딩스 아직 밀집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내일부터도 시가의 반락시에는 아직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서 밀집 국면에서 펼쳐지면서 앞으로 50% 이상도 한번 가능성 있는 기업으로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